몰라. 유튜브는 치팅 데이잖아.
대결 그냥 빵 조각이 아닙니까?
아, 솔직히 얘기해줘. 어쩔 수 없이 감점해야겠다.
예, 아. 그러면 여기 숨겨놓은 거 뭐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아니요, 해당 선생님, 아직 제 요리 끝나지 않았어요. 필살기를 준비했습니다.
흐름이 안 끊기게 하는 것도 요리사의 역량이거든?
근데 꼭 잠봉배를 드셔야 돼요?
야, 얼마나 저 이기적이야.
빵가루는 진짜
너무 별거 아닌 대회에서 우리 너무 더티 플레이하지 맙시다.
손 씻었어요, 근데?
음.
한번 정통을 한번 맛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일반 개인 유주선 타고
어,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은 아니더라도.
아니, 물론 지문 하나 때문은 아니지만
왜 저걸 왜 굳이 자, 열심히 준비해주신 강의가 한 명의 시청.
이 침투부가 이렇게 도움이 된다. 이게 침투부의 순기능으로 보거든요. 왜냐면은 우리는 못해요. 근데 일단은 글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저는 궤도사령부가 이제 질문이 올라오겠구나.
예.
이거를 내가 해소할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이 되겠구나.
맛으로 여기에 감칠맛이랑 양파의 단맛이랑 이런 거를 딱 뽑아내기 때문에.
간이 여기에 맞춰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시끄러. 자꾸 설치지 옆에서. <laughs> 입 닫아! 아구 닫아!
준비를 했어. 어, 홍천. 아, 뭐 이렇게 준비, 어, 뭐 앉으세요. 뭐 하는 거야? 쓰실 겁니까? 아니면 좀 더 가격이 좀 낮은 다과를 쓰실 겁니까?
섞어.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행복한 다.
네. 껍질이 맛있는데. 당신 맛있는 닭껍질 먹게 해주려고 그런 건데 나는.
오늘 점심은 간개밥에 고등어입니다. 약속이 있어가지고 빨리 먹어야 돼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밥을 먹겠습니다.
그대로 준비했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혹시 백이십 퍼센트 막 이런 것도 가능해요?
안 돼요.
그건 안 되고.
카레에 한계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백 퍼센트.
네.
오늘의 저녁. 망한 양배추전이랑 도가니탕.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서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원래는 탄수화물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약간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밥을 먹을게요. 이렇게 먹으면 키토 아닐까요?
선배님 외부 일정 있으실 때마다 한 개씩 드셔. 매일 드시지 마시고 외부.
다 먹었습니다.
강제로 촬영 후 이렇게 움직이 페페가 하루에 산책을 세 번을 가. 외부에서만 배변을 해서. 그래서 마지막 산책들이 있어요. 음. 이름 망고. 눈이 쪽 찢어졌어. 딱 이목 존나 긴데 막 이렇게.
어.
그러니까 팔라스에서 댓글 달더라고. 네가 더 구려 막 이런 식으로.
아.
나 그리고 배 안 고프긴 한데 그냥 사다 놓는 거니까, 그지?
음.
그러면 몇 하나씩 골라볼까?
그래?
그러면 일단 더블 비앙코 이렇게 살게요.
근데 좀 좋은 것 같은 게 하나, 둘, 셋, 짠!
한 마리 깰까?
그래서 저 하나, 둘, 셋, 짠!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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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동생아, 네가 잘하잖아.
이거 깨면 어떡해?
깨면 네가 걸어놔야지.
아, 안 할래, 안 할래.
야야야, 세게 해야 돼. 한 번에. 너 진짜 할 수 있어? 이거 근데 되게 많은데?
언니 근데 병건이 작업실이니까 상관없어.
Long time no see입니다.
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아, long time no see야. 그러니까.
예?
네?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네가 은퇴했어요.
아, 저도 잘한다고 생각해요. 잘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아프리카 티어 기준으로는 예전에는 한
걔네 오늘 파묘 보러 간다던데.
오.
자, 불금이에요.
짠!
취했어?
나?
응.
아니, 취한 게 아니야.
왜 졸려?
나문이가 체해가지고.
아. 아, 이거 보면 알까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이거 이제 그 와이프가 이제 그거 조절하잖아.
나문이.
또!
아니야?
네 시 십팔 분에 찍었어. 이십 분으로 해주자. 네 시 이십 분.
아니 이제는 어? 봐봐, keep left, keep left. 아니야?
가만 좀 있어 그냥.
엄마, 나 오늘 엄마랑 자면 안 돼?
미친놈.
뭐?
엄마랑 자고 싶은데 나.
아 지금 어딜 가?
응, 응,
약간 하위 팀이 된 거야. 그러면서 이 구단 내에서 벌어지는 일들, 에피소드, 백 에피소드를 이제 비하인드 에피소드를 이 다큐로 녹인 거야.
응.
넷플릭스 다큐.
음.
근데 이게 되게 유명해.
음.
특히 스포츠 다큐멘터리 넷플릭스 중에 굉장히 유명한 거야. 저녁 가볍게 먹는 거 좋아.
<laughs> 나 감자 먹는데.
괜찮아, 그래.
못 먹겠다.
솔직히 저런 왜? 덜 익었어?
그 맛이 느껴져. 아니, 뭐 봐도 돼, 봐도 돼. 그러니까 안 먹어도 되지.
응, 그럼 버려.
오빠가 먹어줘. 나 시리얼 좀 먹어도 돼?
먹어.
뭔데, 뭔데? 나 이해가 안 돼.
뭐가?
그냥 말하는 거.
그 경기를 굉장히 치열하게 하는데 점수를 못 내고 있잖아.
음,
그래서 저렇게 말하는 거야.
음,
아, 그냥 뭐? 우유 안 넣어?
음. 오, 와, 팬들 미친다.
와,
와,
와, 와.
와, 미쳤다. 왜 이렇게 꽉 차 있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부 리그로 올라갈 수 있는 경기를 하는 거잖아.
그래서 엄청 열기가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더 많을 수밖에 없어, 사람들이.
음, 이, 이 게임으로 판별이 돼?
이게 일 차전이야. 그리고 자기네 홈에서 하는 게 일 차전.
음, 음,
그 다음 이 차전은 쟤네 세필드라는 팀에서 이 차전을 하는 거지.
음.
음.
몰라. 어찌 보면 치팅데이잖아. 잠깐만.
Worried like, oh, we're the underdogs, we're the small club.
음, 맛있는데. 먹을래?
음.
괜찮지?
아니,
음.
아, 이거 찍어, 찍어.
어?
찍어, 찍어.
왜 치킨 먹어, 오빠?
뭐가?
<laughs> 치킨 먹냐고.
나가. 빨리 와서 먹어.
아니야. 맛있게 먹어.
그래. 난 두 번 꼬신. 크리스터 시대지.
이건 시오, 교자, 이거는 매운 라면. 잘 먹겠습니다. 왜?
이걸 먹어야지.
나, 아니, 왜냐면 흰맛부터 먹어야지. 나중에 매운맛 먹으면 맛이 안 느껴진단 말이야, 오빠. 뭐야? 하수야? 갖다 줄게, 기다려봐.
단무지인가 노란색?
노란색 단무지 같은데? 응.
밥이 너무 차갑다. 아, 단무지가.
음, 짜장 제일 맛있네.
내가 오빠 취향인 줄 알았어.
이거 잘못 시켰다, 그지?
뭘? 아니, 먹어보긴 잘했어. 괜찮아.
콧물 나왔어.
어?
콧물 나왔어. 뭐해?
쑥스럽게 시리. 아, 왜? 이렇게 했는데? 아니, 이렇게 한 거야.
바람 피나? 오. 와, 파스키즈하고 진짜 대박이다.
지금 누가 약자였지? 어.
다 비행권이야.
어, 갔다. 헤어졌어.
오.
안녕.
식품 회사지 그럼 뭐야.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건 아니야.
오늘의 저녁밥.
식품에서 식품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근데 이제 어구 아, 난 이걸 말하고 싶은 거죠.
피자와 치킨입니다.
어, 끓은 이 색깔만큼 있어야 되지 않나.
제로 사이다.
사실 이 분홍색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그러면은 으악! 막 이거를 기대했거든. 으악! 이게 뭐야! 아! 이건 신호등 치킨 이후로 이런 맛이 처음이야! 으악! 더 먹어 더 먹어 막 이- 했는데 어? 맛있네요. 하지만 마음은 한 구석은.